블루록 블루록 얘 뭔데? 얘 뭔데 눈을 이렇게 동그랗게 뜨고 있니? 누나. <laughs> 축구 스포츠 배틀로얄 보니까 목에다가 뭘 하고 있네. 얘가 죄수인 거야. 수비를 못한다, 골을 못 넣었다, 뭐 졌다 하면은 그 팀이 이제 전체로 다 죽여 비는 기지. 부자들이 얘네들한테 배팅하고. 어이 누나 그거 아니야? 이 얘 그거 아니야? 그거 사진 띄워주세요. 이치고가 왜 여기 있어? 에? 여기 또 시로사키 이치고. 에? 너 축구 어떻게 하니? 너 어떻게 하노? 아, 얘 초능력자인 거야. 얘가 초능력자라서 어떤 애니를 보든 이런 수염난 아저씨가 있다니까. 보통 이런 아저씨들은 장발인데 이 사람은 엠지하게 염색도 하셨네. 잘 만들었다. 캐릭터들 전부 다 주인공 같이 생겼어. 이거 봐, 얘도 주인공 같고 얘는 좀 아닌 것 같고 얘도 주인공, 얘도 주인공, 얘도 주인공. 이분 강준치 닮았다.
저 말인가요?
강준치 이제 착 걸려가지고 팍 올라오는 중이야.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단은 백 퍼센트 사형수야. 사형수라기에는 착하게 생긴 애들이 많다? 뭔 사연이 있겠지. 사형수 중에서도 애니에 보면은 그런 애들이 많아. 얘는 이제 소시오패스네. 악랄한 짓을 하는데 몰라. 어? 이게 나쁜 짓인가요?
これでどうって。
자, 여기서 축구는 팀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 나중에 개인적인 플레이를 한다는 떡밥이지. 벌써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떡밥 회수.
そしてワールドカップ優勝。
야, 네 나이가 몇 살인데? 그 젊은 나이에 넌 많은 걸 이룰 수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안 좋게 생각하지 말고 너한테 길은 앞으로 많이 펼쳐질 거니까 그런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하도록 해.
따봉!
キラリョウスケに褒められた。
어? 무서워.
日本サッカーが世界一になるために必要な。
이 녀석, 이 녀석 자각몽이란 걸 배워서 꿈속에서조차 축구를 하는. 그러니까 얘는 이십사 시간 축구를 하는 거야. 아님 말고.
バン。
아, 그 빡 오는 게 없어. 최애의 애니가 일 화는 all-time number one이야. 에이, 모르겠다.
俺なら届く。ぶち抜け。このたぎりに従え。しかあいつ速い。いけ。加速しろ。もっと早く。ただ熱く、ただもう一度世界一になるためにサッカーがしたい。見ろ潔、見ろお前ら。